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랜만에 영상 촬영해가지고 조금 신이 났어요. 사실 2주 동안 디스크 섬유질이 찢어져가지고 계속 누워서만 생활을 하고 굉장히 힘든 시간을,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하니까 기분이 좋고, 연말에 친구들이랑 다 같이 모여가지고 그 랜덤 이렇게 막 사다리 타가지고 선물 이렇게 하는, 뭔지 알죠? 그거 하기로 했거든요. 선물 사러 갑니다. 근데 난 진짜 센스 있는 선물 사고 싶어. 쓸데 있는 선물도 엄청 센스, 쓸데없는 선물도 엄청 센스 있는 거 사고 싶어. 내 선물 받는 사람은 아주 땡 잡은 거야. 내 선물 내가 갖고 싶어. 뭘 사야 하나. 나를 위해서 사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 사고 싶어요. 노래방 마이크. 나나나나나나나로 달려가요. 가사를 잘 모르겠어. 그곳으로 바쁘게 달려가. 샤랄랄랄랄랄라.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한 바퀴를 다 돌았는데 아직도 뭘 살지 못 정했어요. 큰일 났네. 나 뭐 사지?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 나 요즘 모자 좋아하는데.
다시 모든 것을 새롭게.
괜찮은데? 모자 너무 예쁘다. 이거 지금, 이거는 내가 사고 싶어. 이건 좀 이상하네. 이건 뭐야? 어떻게 이렇게 쓰는 건가? 이것도 괜찮은데? 좀 더 센스 있는 선물이 없을까? 이거 사려고요. 조명. 이걸로 하려고. 다 골랐다. 진짜 어렵게 골랐어요. 선물 고르기 끝! 귀한 선물 벨트 해줘야지. 줘요, 딱 줘요. 아, 허리가 너무 아파. 때를 차고 너무 오래 걸어 다녔더니 허리가 너무 아파요. 그래도 선물은 급하게 산 거 치고 꽤나 마음에 드는 걸로 샀어요. 집에 가서 빨리 포장해야겠다. 아, 힘들다. 복대를 풀어야겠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이거를 차고 하루 종일 돌아다닌 거예요, 지금. 이게 없으면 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꼭 차고 걸어야 돼요. 졸려. 포장해야 되는데. 입술 좀 바르자. 아, 쓸, it, 쓸, 업 선물 뭐 샀는지 궁금하시죠? 오늘이가 산 쓸 it은 조명, 쓸 up은 화장솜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포장해보겠습니다. 엄청나게 블링블링한데요? 오, 좋아 좋아.
이게 너무 잘 찢어져. 찢어졌어. 이거 어떡해? 어이, 이렇게 찢어졌어. 포장지가 예민한 포장지네. 엄청나게. 찢어져. 이거 어떡하면 좋아? 난리 나는데? 어머머머머머머머. 여기 난리가 났어. 이렇게 찢어졌어. 제가 어릴 때 또 한 포장 했거든요. 뭔가 이렇게 좀 주름을 좀 잡아줘야지. 손이 모자란데? 테이프 좀 뜯어주시면 안 될까요? 안 되겠다. 까불지 말아야겠어. 그냥 평범하게 해야겠어. 다 포장했어요. 박수! 내일이 만나는 날이거든요. 무슨 선물을 준비해볼지 너무 기대돼. 진짜 기대돼요. 내일 만나요. 연말 파티를 맞이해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쓰리 쓸어 사다리를 탈 건데요. <laughs> 사다리를 지금 타려고 사다리를 만들고 있어요. 아니지, 이름을 적으면 안 되지.
어차피 여기 번호 적으면 끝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가면 되잖아.
여기다 푹신푹신해. 아니, 이 순번도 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할지? 어렵게 만드는 거 아니야?
쉽게 만들어요?
없네.
대충 대충 해야 원래 된다. 뭔가 아니 위로 가든가 정해줘야 되는데 밑으로 가라. 그냥 밑으로 가긴.
이렇게. 고마.
야, 이건 내 계산해봤는데 뭐 좀 이상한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데 이거? 내려가라.
아, 잠깐! 아, 내려가 맞네.
이것도 내려갔으면 이렇게 내려가야 된다.
금방 끝나겠는데? 되게 어렵게 됐네.
내려가라. 4번이다.
여보, 우리 거 좋아.
뭔데?
샴푸.
우리 원래 쓰는 쿤달 샴푸라서.
잠시만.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요서?
내려가.
이래?
위였으니까.
아니지, 근데 이게 아, 이거 이상하다.
밑이니까.
다시 써. 다시 써. 약간 반응이 이거 나왔을 때 다들 우아했거든? 이거 괜찮은 축에 속하는 건가 봐요, 뭐. 괜찮은 편이었니? 진짜?
근데 이거 들고 갈까?
중동어.
그래, 그렇게 그런 거예요.
대각선 없고.
또 가네.
또 걸리는 거 아니야, 또?
운명이다.
운명이다, 그건 어쩔 수
2번 누구 거야? 여보, 근데 저거 봐, 까봐. 저 진짜 좋은 거야.
그래?
어. 좋은 거라니까.
뭔데?
요즘 핫템이야, 핫템.
조명이야.
센스 있는 걸 잘 사지 않았어? 그치? 우리 거 되게 잘했지?
우리 거 너무 허접해.
진짜요? 반응이 좋으니까 기분이 좋네.
끄고 한번 켜보면 안 돼?
어, 켜보자. 이거 불 끄고 해.
나도 한잔 해야겠다.
아니 뭐야, 꽂아놓고 가. <laughs> 선물 공개 이거 찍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 나 갑자기 조금만 꺼져놓고 저봐 저렇게 가가지고 저 아무렇지 않게 저렇게 술 지금 먹고 있는 거야 지금? 짜줘.
꽂아놨다 벌써.
아, 저래갖고 와인 한 잔 마셔.
어, 약간 요런 느낌. 괜찮은 선물이었지? 탐나는 선물 뭔데?
나 3번.
3번?
어.
제일 커서?
어.
지 거다.
자기 거야? 자기 거 갖고 싶은 거야?
간다.
응.
3번.
뭔데 궁금하다.
이름 재미없는데.
아 그래, 이름 재미없는데.
아 근데 이거 이슬 이게 내가 좀 좋아하는 거거든.
그렇긴 한데.
아 진짜?
내가 더 좋아.
뭔데? 아, 내
이게 핸드드립 커피인데.
내가 더 좋아.
3번 땄어야 되네.
이런 거.
6번.
아니네. 뭐 병인데? 텀블러 아닌데?
오! 안 그래도 이거 먹고 싶어.
아 진짜?
아니.
내가 더 좋아.
아, 내 근데 반응 좀 더 기쁘게 해주면 안 될까?
바로 먹자!
따따따.
1번.
1번. 언니 거예요? 아니 왜 다 자기 거 자기가 가지고 가네.
내가 많이 해줄게 여보.
그래.
모던하우스 뭘까요?
우리 그거 와플 만드는 거.
오!
이거 사고 싶었는데 분홍 색깔.
좋을 것 같은데?
아 여보 왠지 샴푸 걸릴 것 같아.
내가 또 내 거 걸리게 생겼구만. 여보 나 사줄 거야 저거? 어 나도 내일 좀 사자.
내가 여보한테 나 몰래?
여보 파이팅!
지금 남은 거 두 개 중에 뭐 갖고 싶어요?
근데 5번이 궁금해.
뭔지 모르잖아.
나는 그거네. 결정권이 없네.
아, 그렇네.
그냥 그거야.
5번으로 가나요? 5번으로 가나요?
5번.
너무 신기한 게.
우리만 우리 거 다 가져간
아 그래? 우리 거 다 가져가는 거야? 책인가?
아닌데? 오, 초콜릿 일단 안 들어있어요?
야 뭐? 우와. 어? 대박. 우와. 선물 마음에 들어요 언니?
완전.
예쁜 조크.
그 우리 베란다 여기 올라오고 보면 되겠다.
응.
성창호.
이쁘다.
이거 진짜 장난 진짜.
왜?
네, 다들 즐거운데 뭐 탈 것도 없고.
아유, 오늘이는 어쩔 수 없네.
어쩔 수
없이 근데 내가 원래 잘 쓰던 원래 쓰던 그런 브랜드니까.
박수 박수 박수.
쓸데없는 선물을 내가 도전해보겠어.
이게 더 재밌어.
오늘 머리가 마음에 안 드냐 왜?
짠 한번 해. 좀
위하여. 나 쓰러기 너무 기대된다.
근데 나는 쓰럽 괜찮은 거 샀다? 너랑 얘기해. 나는 쓸 수 있는 거 샀어 그래도.
그럼 안 돼.
있는 거다.
그럼 안 돼.
쓸 수는 없는데 쓸 수 있어.
수는 있지.
그래, 나도 쓰는 거 없는데 쓸 수 있지.
누군가에게 우리 중에서 쓸 수 있는 사람.
나도 여기 있는 사람들
우리 중에서 쓸 수 없는 거를 해야지.
나 친구 장갑을 살 거 그래.
있는데 나도 쓸 수 없는 거.
가위바위보에서 자기가 나고 싶은데 다.
그렇죠. 그렇죠. 가위바위보. 나요? 오늘이가 선물 배치를 하겠습니다.
아, 선물을
네, 선물 가지고 오세요.
이거 웃기다. 택배 봉투.
일부러 한 거다.
와, 대박. 택배 봉투 하나 했고 포장 열심히 했네. 아니, 비닐봉지는 너무
킹 받으라고. 오늘 이 디테일하게 만지기 없다. 살짝 만져야 된다. 끝에만 딱 살짝.
알겠습니다. 그냥 나 요거 나 있는 대로 할래.
그대로.
이거 나져 있는 대로.
어, 그래?
또 뭐 있어? 또 뭐?
성민아 미안해. 너무 이렇게 쳐서 미안해. 쳤거든?
가벼워.
너무 날라가.
그렇게 해도 되는 거야.
이틀같이 날라가는데? 마지막에 운명을 바꾸겠어.
자, 오늘부터 바로.
따라따라.
와, 이거 마지막에 운명을 안 바꿨으면 나 6번 비닐봉다리 걸릴 뻔했어.
자, 5번 꺼주라.
5번 뭐야?
거기 적혀있는 거 먼저 읽고 해줘.
읽고 행복하시게? 개밥그릇 이런 건가? 뭔가 울컥하거든 지금?
개뼈다구 그런 거 아니야?
개뼈다구?
개껌 아니야, 개껌?
껌이다.
야, 나 차라리 6번 할래.
어, 모자 있어. 모자 귀엽다.
그만해야 된다는 보장은 없잖아, 그치?
그지, 그지.
숨이 막히는데. 풀어줄래? 숨이 많이 막히네.
아니, 양쪽에 이거 닦고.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너 근데 되게 센스 있는 거 했다.
그건 아니지?
오늘이 개밥그릇 아니고 <laughs> 개용품 당첨됐습니다.
따라다라다따.
여보!
6번 깜장봉다리.
언니 아니었으면 이거 할 뻔했어요.
이게 더 좋은 걸 수도 있어. 아.
나 이거 하고 싶어.
공주들아.
걸리기 잘하고 이러면서.
공주들아, 결제 신청하자 이거.
아, 이거 개구리가 대박인데.
언니 반지 너무 탐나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거는 야 이거 맞춤복이다 야.
고맙거네, 고맙고.
우리 여름에 이거 쓰고 바닷가 놀러.
됐다 됐다.
여보 나도 이런 짝대기 하나 갖다 줘.
이거 근데 어떻게 찝는 거야 이거?
짝대기 요거 있잖아.
그거 갖다 줘.
되는 거가?
이거는 정말 나는 쓰러뷰라고 할 수가 없어. 나비나 날개는 하기 싫은데.
오 맞다 뭔가.
뭐 여왕님 같아.
오.
너무 나 안 하고 싶어.
결투를 신청한다.
나 너무 별로잖아.
진취했어 지금.
여보도 이거 해.
아 여보 나 무슨 아이템을 자꾸 가지고 나와.
누나가 유튜브 갔다 오길래.
우와, 이거 뭐야?
와, 저거 뭔데
불난다 불난다.
우와.
꿀팁인데?
저희 집에 이런 아이템이 많아요. 공주들아!
결투를 신청하겠다.
근데 이거 희한하게 다들 주인을 찾아가네.
나야?
그러니까.
4번.
4번.
4번. 아, 이거 누구 건데?
어?
모른다.
이거.
모른다, 누구 건지.
잠깐만. 이런 봉투는 좀 반가운데?
근용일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낚시, 낚시. 낚시.
아니 뭐 한마디로 적어주던가.
찌라고 해야 되나?
와, 진짜 깜빡 속았다. 깜빡 속았어. <laughs> 역시 낚시꾼답게 선물로 아주 낚시를 아주.
박근영.
내가 마지막에 한 것 때문에 운명이 많이 바뀌었어.
물 떨어지지 포인트.
3번.
3번! 내 거다.
네.
내 거다, 내 거다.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좋은 거다.
내 거, 내 거.
누나 거는 내가 써야 됐네.
어. 엄청나게.
뭐가? 수지 뭐 같아?
이거 약간 마우스 밑에
스티로폼 같은데?
내가 낚시를 아니면 되잖아.
이런 거.
수도꼭지 보호하는 거 저거 아이가?
스티로폼 아니야?
궁금하다 이거.
저거 같은데 수도꼭지.
화장솜이다.
우와. 좋은 화장솜.
이게 좋은 화장솜이야.
어.
올해 화장솜으로 뽑힌 베스트 쓰리시지?
오, 이건 쓰리시다. 너만 걸려.
은영이, 은영이.
아, 오늘이는 선물 참 잘 고르는 것 같아.
아, 저거 나 뭔지 알아. 걸리면 안 돼.
지금 1번이랑 2번 남았는데.
아, 1번이야!
너무 2번이야? <laughs> 그러면 안 보고 지금 선물 바꾸기 찬스 어때? 어때?
둘이 의논하세요.
나는 바꿀래.
아, 둘이야? 둘이야? 아, 만약에 근용이는 어때?
나 바꿀래.
근용은 어때? 바꿔, 안 바꿔?
바꾸자.
바꿔? 바꿔? 여보 바꿔, 안 바꿔?
바꿔!
바꿔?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
대박이다.
이거다. 이거 빗자루 이거다. 딱 봐도 이거 하는 거.
얼마나 실험적인데.
이거 뭐야?
잠깐만.
뭐 이상한데?
잠깐만. 느낌이 쎄한데?
이거 그게 아니야?
아니야?
세트 아이가?
개껌 아니야, 개껌?
제 청바지에 제 모자에. 아니야?
이게 너무 낫겠어.
내가 이거 하라 했지.
<laughs> 이게
나 옷.
여보, 나 오늘 개 모자에. 진짜 이게 내가 마지막에 바꿀 거냐 물어봤잖아. 바꿔? 여보 바꿔. 여보 바꿔. 언니 이거 잘 쓸게요.
어쩔 수 없는 운명.
지금 우리 친정집에 강아지 키우니까 그때 가자.
아,
이게 또 재밌어.
수지 이거 어디서 사왔다고?
이건 베트남
베트남에서? 고마워, 잘 쓸게. 너무 예쁘다. 아까 걔 그거 선물 받은 거 다 지워졌어. 이거 받아가지고. <laughs> 향 너무 좋아.
어머, 냄새 너무 좋아.
그 예쁜 선물을 줬어. 짠. 이렇게 해가지고 쓰릿이랑 쓰럽 선물 다 끝났는데요. 어떻게 여보 만족해? 여보 선물 안 만족해? 성공!
안녕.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